안녕 엔티제 미킴이야. 오늘은 엔티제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 엔티제에게 다가가는 방법을 알려줄게. 이것만 기억하자. 첫 번째, 자기 일을 잘하는 강단 있는 사람이 되자. 엔티제는 자기 할 일을 잘하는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엔티제에게 자기 일을 자신있게 잘하고 성실한 이미지를 보여주세요. 두 번째, 좋아한다거나 관심이 있다는 표현을 적극적으로 하자. 엔티제는 상대방이 자신을 좋아하는 걸 알면 그 상대방에게 자연스럽게 호감이 생기고 관심이 간다. 그러나 만약 상대방이 엔티제에게 뜨뜻미지근한 반응이거나 엔티제를 좋아하는 마음을 너무 숨겨버리면 엔티제는 상대방이 자신에게 호감이 있는 걸 알고 있어도 헷갈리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관심이 없다 생각해서 흥미를 잃고 떠난다. 그래서 굳이 말하자면 엔티제는 츤데레 스타일보다는 자기 마음을 보여주는 솔직담백 직진남을 좋아한다. 그러니 여러분이 뒤에서 엔티제를 혼자 좋아하고 마음 졸이는 것보다 어렵더라도 직접적으로 엔티제에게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세 번째, 엔티제는 세심하고 배려심 있는 사람에게 호감을 가진다. 그렇기에 안부 인사를 물으며 먼저 연락을 하거나 엔티제가 했던 말들을 기억해주면 좋다. 엔티제가 챙김받고 있다는 기분이 들게 해주면 좋아요. 네 번째, 센스 있는 선물을 준비해보자. 다가가는 단계 때 엔티제에게 선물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엔티제가 필요했던 거라든지 요즘 유행하고 있는 핸드크림, 향수나 와인 같은 분위기 있는 가벼운 선물을 해주면 좋을 것 같다. 이상으로 엔티제에게 다가가는 방법을 알아보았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엔티제를 좋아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 안녕.